나는 공. 이용도. 나는 주의 놀리시는 대로 놀 공올시다. 나는 공을 봅니다. 줄맨 공. 아이가 줄을 당기면 오고 늦추어 보내면 가곤 하는 그 공을 봅니다. 그 공은 나요. 그 주인은 주님이었습니다. 주여, 사랑의 줄로 나를 매시옵소서. 그리고 마음대로 주께서 놀리시옵소서. 나의 운동은 그것이 나의 운동이 아니라 주의 팔의 운동이었습니다. 주의 팔을 움츠려 끈을 당기시면 나는 주의 앞으로 따라 들어올 것이요, 팔을 펴서 끈을 풀으시면 나는 또 굴러나갈 것입니다. 주의 팔의 운동대로 들고 나며 굴고 노는 공이로소이다. 눈도 귀도 입도 수족도 다 없는 그냥 공이로소이다. 나의 눈도 버리고 귀도 잘라버리고 수족도 버리고 전체가 구르기 쉽게만 되어지서이다. 나의 그것들이 있으면 나는 구르기에 꺼리낄 것이 심히 많겠나이다. 그러면 주께서 내가 보는 대신 보아주시고 듣는 대신 들어주시고 동하는 대신 주께 동케 하실 것이니 나의 이, 목, 구, 비, 수, 족이 무슨 필요가 있겠나이까. 곧 주의 눈이 나의 눈이요 주의 귀가 나의 귀였나이다. 나의 눈은 내 자체에 있지 않고 주에게 있나이다. 그런고로 나는 주를 통해서만 보고 주를 통해서만 듣고 주를 통하여서만 걷고 동작하는 것이었습니다.